나와 주파수가 맞는 조상이 들어오시듯 객조상도 주파수가 맞는다면 들어온다. 객조상이라 하여 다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 객조상의 자리가 닫혀 태어나게 되면 심한 낯가림과 자폐와 같은 사람으로 태어난다. 객조상이 처음부터 자손을 점령하지는 않는다. 내 영혼과 조상 중 폭력성이 맞아떨어져 내게 그런 성격을 주는데 내가 그 성격을 자제하지 않고 반복하면 객조상들이 그 폭력적인 조상혼에 붙어 같은 힘을 작용케 도와준다. 그러다 조상들의 임기, 인수인계의 혼란스러운 상황에 내 조상인 척 들어와 내 조상을 먼저 내몰고 나를 점령하게 되는 것이다. 내 조상은 나를 상하게도 죽이지도 않는다. 그러면 그들이 객조상이 되기에. 하지만 험악한 객조상은 그런 것은 개의치 않는다. 자살을 시키거나 남을 죽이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유유히 나가 객조상의 세상에 자랑거리로 삼는다. 사람이나 조상이나 유유상종이다. 그런 험악한 혼에 점령당하지 않으려면 내가 바로 서야 한다. 게으른 혼은 내가 부지런하게 움직이면 귀찮아서 쉴 곳을 찾아 나가버린다. 객조상, 내 조상, 내 전생혼 가릴 것 없이 나를 바르고 강건하게 만들면 되는 것이다.